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자칫 오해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삶이 편안해질 것이다 라는 정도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그렇지 않겠죠? 이 말씀 안에는 깊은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어떤 진실한 마음이랄까, 이런 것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결코 이렇게 공허하고 추상적이고 수사적인 그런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실제적이고 이 말씀에 따라 우리가 살면 진정 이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진정한 쉼을 가진 삶을 살도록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이 말씀 가운데 어떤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전달하시고자 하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28절, 29절, 30절에서 중요한 구절은 29절이지요. 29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면을 또 강력한 명령의 말씀을 하시죠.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나의 멍에를 매라. 또 하나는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쉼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조건 걸려있는 그런 결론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이 쉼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냐라고 하는 것부터 우리가 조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쉼은 구약의 히브리어에서 가장 비슷한 말로는 이제 샬롬을 들 수 있겠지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어떤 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편안한 어떤 휴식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물론 단어 자체에 그런 뜻이 있습니다. 헬라어 원어에도 그런 뜻이 있는데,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쉼은 항상 그보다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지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샬롬, 이제 히브리어죠. 샬롬은 그 단어와 맥이 다 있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전 인격적인 어떤 존재의 변화를 맞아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자유와 평화의 삶을 살아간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미래의 천국의 새하늘과 새 땅이 창조되는 그 나라에서 이것을 온전히 우리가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미래적 하나님 나라만 소망하며 사는 존재들이 아니죠. 우리는 현재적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쉼, 그 샬롬을 우리 삶 가운데에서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게 배우라 라고 하는 말씀이 본문에서는 무엇을 가리킵니까? 여기서 주님께서 그 전에 말씀하셨죠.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을 우리가 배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러면 주님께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이 온유와 겸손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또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온유는 성격이 온유하고 순진하고 또 남에게 친절하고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죠. 물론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 온유하다는 말이 이렇게 남들에게 친절한 마음을 담고 있지요. 항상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런 표면적인 뜻뿐만 아니라 항상 영적인 뜻, 그리고 깊은 의미를 또 함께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이 온유란 뜻을 먼저 정의부터 해보면 이 온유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성숙해진 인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인격이 자신의 어떤 성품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다듬어진 성품, 인격, 그것을 온유라고 할 수 있죠. 그것이 온유의 성경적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 길들여진, 야생마가, 들소가 이 사람에게 붙잡혀 길들여지듯이 길들여진 성품, 누구에게? 하나님께 길들여진 성품이 온유란 단어의 의미입니다. 가장 대표적 인물 두 명이 생각나죠. 성경에서 나오는 온유한 인물 둘. 신약에는 바울이 생각납니다. 바울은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기독교인을 박해하기를 아주 잔혹하게 했던 그런 인물이지 않습니까? 성격이 아주 강했던 그런 사람이었죠. 근데 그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께 붙들림으로써 어떻게 변했습니까? 완전히 바뀌어버렸죠. 그렇게 바뀌어진 바울의 성품, 그것이 온유한 성품입니다. 또 모세는 성경에서 직접 하나님께서 그의 온유함이 온 지면에 더할 자가 없다. 즉 모세의 온유함이 사람 중에서 가장 뛰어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세가 온유하다 그러면 좀 우리가 모세의 삶을 좀 아는데 온유한 사람이 아니죠. 모세가 40살에 이집트 이제 왕자, 거의 왕자의 자리에서 살인을 저지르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지 않습니까? 그때 사람을 살인할 정도로 혈기 왕성했던 모세에게 지금 온유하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게 나온 곳이 어디냐면 민수기 12장인데 이제 사건 바로 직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건이었냐면 이제 모세에게는 형이 있고 누나가 있죠. 미리암이 있고 아론이 있습니다. 이 세 남매는 참 서로 간의 애정과 사랑이 아주 깊습니다. 사실 모세가 살아난 건 미리암 때문이었죠. 어쩔 수 없이 나일강에 이렇게 갈대상자에 역청을 바르고 이게 눈물 젖은 떠남 이별을 했을 때 미리암이 그 동생을 따라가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따라갔습니까? 그리고 이집트 공주에게 연결한 사람이 미리암이지요. 그리고 또 얼마나 지혜로웠습니까? 미리암이. 그것을 또 엄마를 유모로 삼게끔 이렇게 인도했던 사람이 미리암이지요. 또 아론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러 가라. 이제 모세가 너희 이집트를 이제 구원하러 올 것이다. 가라! 라고 하니 아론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리고 모세를 만나러 가지요.
그렇게 해서 동생임에도 불구하고 지도자의 자리를 모세에게 맡기고 자신은 그 밑에서 참모 역할을 하다가 또 제사장의 역할까지 하게 되는 그런 신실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제 모세가 이제 구스 여인을 아내로 삼는 문제를 가지고 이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난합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이제 아론과 미리암도 사람이다 보니 그 지도자에 대한 욕심이 있었겠지요. 미리암도 자신의 위치가 누나이고 아론도 형이고 하는 그런 마음들, 여러 가지 것들이 복잡하게 이제 작용을 해서 이제 모세를 비난을 해서 자신들의 권위를 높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었겠지요. 그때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아무 소리 안 합니다. 난 형이 뭐라고 하든 누나가 뭐라고 하든 아무 소리 하지 않습니다. 근데 모세가 그 당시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바울에게 10대 재앙을 일으키고 홍해를 가르고 그랬던 아주 기적의 능력의 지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형과 누나가 말도 안 되는 어떤 이유를 가지고 자신을 비난해 올 때 아무 소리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혈기방장했던 그 모세가 아무 소리 하지 않고 무엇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판단을 기다렸던 것이지요. 여기에서 우리는 온유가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 이후에 바로 말씀하신 것이 모세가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가장 온유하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모세가 그렇게 형과 누나의 비난에 참을 수 있었던 근본 원인을 우리가 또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이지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었더라면 모세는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참을 수 없었겠지요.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이다. 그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때까지 자기의 의견을 내지 않는 그 모세. 그 모세는 그렇게도 혈기방장했던 자기의 그 성품을 절제할 줄 알았던, 누를 줄 알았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단련된, 길들여진 그런 인품을 소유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모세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이제 80세가 넘었죠. 이 시점에는 미디안 광야에서의 40년의 하나님과의 독대 과정이 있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오신 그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갔던 것이겠죠. 그래서 모세는 항상 마음속에 아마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마음에 두고 살았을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모세는 하나님을 깊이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따라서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것을 인내하며 참을 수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도 이 로마서 8장 28절이 우리 삶의 어떤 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어떻게 일하십니까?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일하시지요. 이게 번역본이 두 가지가 있는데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이렇게 주어를 모든 일로 잡고 번역하는 번역 성경이 있고, 또 NIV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주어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일하신다. 이렇게 번역을 했지요. 저는 이 번역이 더 좋습니다. 모든 일이 그냥 저절로 이렇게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가만히 지켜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열심으로 일하신다라고 하는 뜻이 더 잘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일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이 번역이 저는 더 좋습니다. 그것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 온유한 성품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깊은 신뢰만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님의 길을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원리로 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죠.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 그런데 더 놀라운 주님의 또 면모가 우리는 있다는 걸 잊지 않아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온유한 삶을 말로만 하지 않으셨죠? 스스로 삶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살아내셨습니다. 삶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지요. 사역으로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의 온유함이 가장 절정으로 드러난 장소와 장면, 시간이 언제입니까? 장소는 골고다이고 시간은 2000년 전 십자가상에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클 것인가를 예상하셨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가 흐르는 기도를 했지요. 땀이 피처럼 흐르는 간절한 기도를, 이 잔이 내게 떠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 고통의 의미를 아셨기 때문에. 하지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십자가에 오르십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온유의 의미를 가진 삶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대로 보여주셨죠. 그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먼저 가셨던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뿐만 아니라 이렇게 삶으로도 사역으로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 길을 먼저 가시고 우리가 그 길을 따라오기를 원하신 것이지요. 따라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바라볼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정말 너무 편하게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편안한 삶이 올 것이다 라는 정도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너희 짐을 없애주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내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마지막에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우리가 주님께 온유함을 배우고 그것을 우리의 삶의 원리로 알고 그것을 우리 삶에 적용하며 살아갈 때 실제적으로 우리가 매는 멍에는 쉬워지고 우리가 지는 짐은 가벼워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겸손이란 단어는 의도적으로 이제 빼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슷한 의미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온유와 겸손이 같은 뜻으로도 쓰입니다. 한 단어로 두 가지 의미를 쓰기도 합니다. 모세가 가장 온유하다라고 번역한 성경책도 있지만 모세가 가장 겸손하다 이렇게 번역한 성경본도 있습니다. 그래서 겸손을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겸손의 깊은 뜻이 또 약간 다른 뜻이 있지만 오늘은 온유의 예수님의 이 성품을 우리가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온유에 집중하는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겸손의 성품에 대해서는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처럼 주님의 온유하심을 따라갈 때 왜 우리 이 멍에가 쉬워지고 짐이 가벼워지는가, 그거는 좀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이 유대인들에게 멍에는 혼자 지는 멍에가 아니라 두 마리의 소가 함께 어깨에 짊어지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좀 나이 많고 일을 많이 해본 그런 소와 또 아직 잘 일을 하지 못하는 젊은 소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멍에로 메어놓고 일을 이제 농사 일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젊은 소가 이제 좀 나이 많은 경험 많은 소를 따라서 그 일을 배우겠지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멍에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멍에를 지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우리가 함께 멍에를 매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의 멍에를 메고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그러니까 온유와 겸손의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삶으로 보여주시고 사역으로 이끌어 주시고 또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멍에를 매시고 가신다는 뜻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내 멍에는 쉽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 쉽다라는 단어도 쉬움이라는 뜻이 있지만 또 그 깊은 뜻에는 이게 유익하다, 또 선하다, 또 친절하다, 또 가치 있다, 이런 뜻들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면 그 삶은 가치 있는 삶이 되는 것이지요. 단순히 쉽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것이 유익하고 우리 삶에 유익하고 그것이 선하고 그리고 그것이 가치 있는 멍에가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럼으로써 짐이 없어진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가벼워진다라고 말씀하셨죠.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인생에 짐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질병도 찾아올 수 있고 여러 가지 고난이 찾아올 수 있지요. 인생의 고민거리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님과 함께 지고 가는 이 멍에 가운데에서 그 짐은 우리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짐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인생의 짐이 무겁지만 무겁지 않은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근원적인 힘은 어디에서 온다고 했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의 길을 따르고 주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근원적인 힘은 오늘 설교 가운데 절대로 잊지 말았으면 좋은 것이 이것입니다. 그 근원적인 힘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신뢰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지금도 열심을 내고 계신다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멍에를 우리가 주님과 함께 맬 수 있는 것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짐이 우리에게 결코 무겁지 않게 가볍게 느껴지는 감당할 수 있는 무게로 우리가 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에 젊은 청년들이 많은데 고민들이 많지요? 미래가 불확실하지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 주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한번 맡겨보십시오. 다 던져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그 길 가운데에서 진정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따라 나아가는, 그럼으로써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풍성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매라라는 말씀 우리가 깊이 새기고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길을 배우고 그 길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내게로 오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수고하고 짐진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고 어떻게 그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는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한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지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르침으로만 우리에게 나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삶으로 십자가의 그 사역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우리의 모범이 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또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주님의 온유와 겸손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결코 어렵지 않고 쉬우며 우리의 인생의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고 가벼움을 우리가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